안녕하세요. 오, 뭐야. 잠시만요. 됐다. 하하. 이거 저희 회사에서 만들어주셨어요. Happy birthday 태산. 잠시만요. 이 그림은 처음 보는데 잠시만요. 여기에 고양이가 있고요. 저는 고양이가 아니지만 여기에 <laughs> 하트가 있고요. 여기 마이크, 여기에 이제 음표들, 여기에 또 하트, 다시 고양이, 그리고 앞에는 Happy birthday. 이게 또 치즈케이크겠죠? 제 치즈케이크 같은데 냄새가. 일단 초를 꽂고 불은 하지 않을 거예요. 위험할 수 있으니. 좀 부끄럽긴 하지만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 같이 불러주세요, 여러분. 방에서. 준비됐어요? 준비됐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오케이, 준비됐구나. 갈게요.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한태산 생일 축하합니다. 오케이. 됐어. 됐어. 부끄럽네요. 소원? 소원? 소원은 말해줄 수 없어요. 소원은 말하면은 달아난다고 해가지고 안 돼요. 뒤에 또 이제 굉장히 열심히 꾸며주셨거든요. 피아노가 있네요. 제가 유일하게 칠 수 있는 피아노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laughs> 제가 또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지역대회였나 전국대회에서 피아노 특상을 탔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진짜 아무것도 못 치고요. 아쉽네요. 영나가 형이 피아노 치는 거 보여줄게. 잘 봐라.
지금까지 배웠던 악기? 저 피아노 근데 저 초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그 이제 지역 대회 나가서 막 특상 같은 거 타고 그랬거든요. 근데 <laughs> 지금은 다 까먹어가지고 뭐 아무것도 못 치죠. 지금은 칠 줄 아는 거 하나 이제 맨날 같은 거 치잖아요. 그거 하나밖에 못 쳐요 저. 옛날에 진짜 피아노 잘 쳤는데 옛날에 초등학생 때 막 특상도 타고 막 지역대회 나가가지고 막 그랬는데 지금 다 까먹었어요. 누가 제일 먼저 축하해줬냐? 운학이가 제일 먼저 축하해줬는데 운학이가 제가 이제 위버스를 하고 있었는데 위버스를 보고 있었는데 이제 갑자기 불을 켜더니 생일 축하를 해줬어요. 그 영상을 운학이가 갑자기 자기 노래 부르면서 생일 축하하는 걸 영상을 찍었는데 아마 못 올릴 것 같아요. 제가 옷을 안 입고 있었거든요. 아예 안 입고 있었다는 게 아니라 말이 좀 이상한데, 아니 아예 안 입고 있었다는 게 아니라 그 나시랑 그 <laughs> 잠옷 바지 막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아니에요. 상상하지 마세요. 아 맞다, 이거 먹어봐야지. 제 생각에 이건 치즈케이크가 맞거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역시 치즈케이크가 맞네요. 맛있다 이거. 자, 한 입 주도록 하지. 원래 포크 같이 안 쓰는데. 아 그리고 제가 친구한테 선물을 받았는데 자랑하고 싶어서 가져왔어요. 뭐냐면 이건데 직접 커스텀을 해서 저한테 줬어요. 조금 웃기긴 한데 여기 <laughs> 자이언트 마운틴이랑 여기 생일까지 해가지고 20040810 그리고 자이언트 마운틴 해서 이렇게 만들어줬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가방도 하나 최근에 커스텀 했어요, 친구랑. 나중에 들고 가볼게요. 아 근데 맛있다 이거.
남동생은 뭐 해줬냐고요? 남동생? 갖고 싶은 거 있냐고 물어봤는데 이제 나 갖고 싶은 게 없어가지고 답장 안 했어요. 지금 답장을 해볼까? 뭐라고 하지? 뭐 갖고 싶다고 할까요? 여러분 생일 선물 추천 좀 해주세요. 람보르기니요? <laughs> 애교? 남동생한테 애교를 왜 받아? 돈? 아, 돈은 의미가 없는 게 용돈을. 와, 잠시만. 와, 와, 뭐야? 예. 보고 있다 키읔키읔이라고 카톡이 왔어요. 지금 남동생한테 실시간으로. 야, 뭐야? 와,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구나. <laughs> 생일 선물은 나중에 형이 말할게. 대단한 걸 준비하는 게 좋을 거야. 너 생일 선물에 형이 뭘 해줬는지 기억을 하지? <clears throat> 보고 있다 키읔키읔. <laughs> 왜 이렇게 웃기지? 아, 오랑우탄 인형은 오늘 숙소 가면 아마 있을 것 같아요. 아닌가? 내일 올려나? 근데 아직 숙소를 도착 못해가지고 안 가가지고 오늘. 그렇습니다. 댓글이 되게 빠르다. 네, 집중해야 되는데, 캐치를 해야 되는데. 아, 이거 끝나고 뭐 하냐고요? 오늘 끝나고 작업하러 갑니다. 아, 맞다. 댓글에 방금 요아정 먹어본 적 있냐고 여쭤보셨는데 제가 추천을 한 요아정 그 사건 이후로 한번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먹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 벌집, 통벌집이라고 하나? 그거를 먹었는데 사실 시켜주는 거 먹긴 했어요. 제가 고른 건 아니고 시켜주는 거 먹었는데 벌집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아, 요아정 맞아요. 스튜디오 춤에서 찍었을 때도 먹었었어요. 제가 이렇게 생긴 꿀 진짜 한번 꼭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게 처음이에요. 우와, 대박. 역시 최고.
명재 명재.
하, 뭐야. 어우야, 잘생겼다. 감사합니다. 이제 보넥도 마티형 4명임. 그치?
명재 명재.
저거는 무시할게요.
명재 명재.
자기는 누가 자기야. 아, 근데 케이크 생각해보니까 케이크 들고 사진 찍자 그랬는데 아까 제가 지금 그걸 까먹어버렸어요. 아, 근데 이거 너무 티가 나는데? 됐다.
됐어. 아, 묻었어. 대사 스포 go go. 안 되지. 아, 근데 좀 무서워 사실. 이미 막 컴백곡 막 흥얼거리면서 부르는 게 막 습관이 돼 있고, 안무도 막 와 방금도 살짝 습관적으로 막 이렇게 막 할 뻔하고 막 그게 너무 어려워요. 키보드 전원 꺼달라고요? 오케이. 생일썰. 저 하나 있어요. 저희 엄마가 제가 생일이 되면은 거의 제일 먼저 축하를 해주시거든요. 축하를 해주시는데 그 이유가 제가 어렸을 때 몇 살이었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초등학교 한 2, 3학년이었나? 엄마가 이제 생일 선물도 사줬고 되게 제가 가지고 싶었던 걸 사줬었는데 그 날에 왜인지 모르겠는데 엄마가 절대 일부러는 아니었을 거예요. 일부러는 아니었을 텐데 생일 축하해라는 말을 안 해줬었거든요. 하루 종일. 근데 저는 사실 그 어린 마음에 생일 선물을 받고 싶은 게 아니라 생일 축하해라는 말을 받고 싶었던 거였는데 생일 축하해라는 말을 못 들어서 굉장히 서러웠는데 그때 이제 또 마침 사촌형 집이었어가지고 이모 집이었어서 사촌형이랑 사촌 누나랑 생일 케이크 불고 엄마는 이제 일하러 잠깐 나가시고 12시가 되기 10분 전에 사촌 누나랑 사촌 형이 막 놀린 거죠. 야, 너 이제 생일 10분밖에 안 남았다. 너 이제 막 끝이다. 너 이제 오늘 주인공 끝이다. 막 이렇게 하는데 저는 그게 지금 귀에 들어오는 게 아니라 난 엄마한테 오늘 생일 축하해라는 말을 못 들었는데 라는 생각을 있었는데 이제 엄마가 한 12시 조금 넘어서 들어왔는데 제가 너무 기분이 안 좋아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왜 기분이 안 좋냐, 오늘 생일이었는데 왜 기분이 안 좋냐 하니까 거기서 이제 울음을 터뜨리면서 말을 했죠. 아빠도 해줬고 동생도 해줬고 사촌 누나도 해줬고 사촌 형도 해줬는데 왜 엄마가 나한테 생일 축하해라는 말 안 해주냐고 해가지고 초등학생 때 그렇게 울어서 그 후로 계속 이제 엄마가 12시만 되면은 바로 생일 축하를 먼저 해줘요. 생일 축하한다는 말을 제일 먼저 해줘요. 그리고 막 그런 거 있었어요. 동생 이제 여동생이 태어나기 전 남동생이 3월이 생일이고 제가 8월이 생일인데 이제 남동생이 3월에 생일이면 같이 이제 아빠랑 백화점을 가요. 그래서 뭐 가지고 싶은 거 있으면은 그거 하나 이제 사가지고 다시 돌아오고 하는 식이었는데 남동생 생일에 가면은 나도 가지고 싶은 게 많은데 막 땡깡 부리고 나도 사달라고. 그건 이제 반대로 제 생일날은 남동생이 땡깡 부리고 막 그랬던 적도 있고. 뭐지?
아, 멤버인가? 사실 이게 보컬룸이어가지고 타 아티스트 분이실 수 있거든요. 잠시만요. 야,
내가 케이크를 가지고 왔어.
오,
여기가 또 밀폐된 공간이니까 불은 일부러 안 붙였고.
오, 진짜 형상 거요?
어.
오, 와, 감사합니다 진짜. 아, 진짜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한다고.
생일 축하송 한번 불러주면 안 돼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태산이 생일 축하합니다.
오, 박수! 와, 진짜 대박. 진짜 감동받았어. 진짜 감동.
한번 안아줄래요?
아, 진짜 근데 처음에 막 방금 두들겼을 때 보컬방 잘못 예약했나 생각했어.
어. 아, 다른 분 오신 줄 알고 보고 있었어.
네, 깜짝 놀랐어.
이거 주려고.
감사합니다.
마이크 잘하고 또 작업 활동.
작업 먼저 하고 있어요, 그럼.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내 친구.
어이. <laughs> 생일 축하해.
고마워요. 뭐야, 케이크가 두 개가 됐네? 재현이 거 케이크도 한번 먹어볼까요? 아, 지포크가 두 개네. 이거 아이스크림 케이크네. 잠시만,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사줬다고? 이거 녹을 것 같은데? 맛있네요. 아, 사진 찍어야지. 아, 또 까먹었네. 죄송합니다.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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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뭐야, 뭐라 달았어. 한태산, 나 형 되기까지 한 달 남았다. 아, 그래 친구들.
명재 명재.
사진 내가 찍어줬어. 아, 센스 있네요. 아, 다 보고 있구나. 아, 근데 이거 진짜 냉동실에 넣어놔야 될 것 같은데? 참 빠르게 다녀와도 될까요, 여러분? 오케이. 빠르게 다녀올게요. 밖에 매니저님이 받아주셨어요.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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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이건 너무 빠르잖아. 아이씨. 아, 맞다, 여러분 그거 봤어요? 생일 축전? 그거 너무 웃기던데. 생일 축전 봤어요? 저 사실 진짜 쓸 줄 몰랐어요. 약간 이걸 진짜 쓴다고? 라는 생각으로 봤었어요. 사진 뜨고 깜짝 놀라가지고.
<laughs> 흰 배경에 들어가서 포토그래퍼 실장님께서 태산씨 그냥 점프만 해주시면 돼요. 제가 뒤에 다 합성으로 넣어드릴게요 라고 하셔가지고 혹시 어떤 사진이죠? 아, 태산씨가 등산을 할 건데요. 그냥 점프해가지고 신나는 표정만 일단 해주시면 됩니다. 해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해가지고 막 이렇게 점프를 몇 번 했죠. 하나 둘, 다시 가볼게요. 하나 둘. 이게 어떻게 합성이 된다는 거지 했는데 태산씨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합성을 해주셔서 봤는데 와, 우리 회사는 진짜 MZ구나, 진짜 트렌디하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굉장히 재밌었죠. 아, 아까 팬사인회에서도 또 얘기해 주셨고 저번에도 막 얘기해 주셨는데 생일 카페를 해주셨더라고요, 팬분들께서. 그래서 진짜 너무 고마워요, 진짜. 그 이제 공항 갈 때 봤거든요. 제 생일 카페에 이제 앞에서 이렇게 기다려주시는 분들 봤는데 창문을 내렸는데 코너링 할 타이밍 때 내려버려가지고 창문을, 그래서 인사 못했어요. 인사하고 싶었는데 그래도 모두 봤습니다. 굉장히 귀엽게 카페 앞에 앉아 계시더라고요. 연습생 때 생일을 어떻게 보냈냐? 하, 연습생 때 생일 그때 말하던 것처럼 서프라이즈 한번 해줬었고, 아, 한번 제가 운이 진짜 좋게 중학생 때 연습생 했었을 때 생일날 휴가를 받았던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 생일이라서 휴가를 받았던 게 아니라 여름 휴가가 제 생일이 껴있었던 날, 그날 이제 거의 살면서 처음으로 친구들이랑 생일 파티를 해봤어요. 그때 저희 엄마가 제 광주 친구가 진짜 친한 친구가 10명이거든요. 10명을 이제 계곡에 데려갔어요. 계곡에 데려가서 놀고 백숙을 먹고 이제 저녁에 저희 집에서 생일 파티를 하고 다 같이 잤죠. 10명이서. 제 엄마 대단한 사람입니다. <laughs> 하, 서울에도 진짜 친한 친구로 따지면 한 8명? 근데 제가 막 어색한 사이는 절대 못 견뎌가지고 그런 사이를 절대 안 만들어요. 애매한 사이를 절대 안 만들고 무조건 내 바운더리에 있는 딱 이 사람들만 있어서. 아, 진짜 그렇게 많은 거야? 아, 이 케이크 위에 진주도 먹는 거냐고요? 사실 잘 모르겠어가지고 안 먹긴 했어요. 이거 먹었다가 이빨 깨질 것 같아가지고. 나 먹을 수 있는 거네. 맛있는데요? 무심뽀까? 에이, 안 되지. 안 될 게 어디냐고? <gasps> 용산으로 와 그럼.
우심키까 해명? 우심키까? 난 해명할 게 없는데. 우리 심심한데 키즈카페 나갈까? 아, 다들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귀엽다. 엄마 아빠? 최근에 엄마 아빠 본 게, 엄마 아빠를 본 게 <clears throat> 사실 외할머니가 돌아가셨거든요, 얼마 전에. 그 위버스콘 당일 아침에 알아가지고 그날 무대를 하고 바로 집에 갔어요. 집에 가서 한 5시간 정도 있다가 다시 올라왔어요. 그날 봤던 것 같은데 지금 괜찮은데, 아니 그때는 근데 진짜 약간 사람을 떠나보낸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구나 하는 생각을 했죠. 이제 슬슬 저는 작업을 하고 하루를 마무리하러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괜찮아. 지금 괜찮아요. 마지막 마무리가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걸 마지막에 말했으면 안 됐네. 그럼 우리 그럼 캡처 타임이라도 좀 해볼까? 화제를 전환해서 이걸 줄까? 그럼 또 뒤로 가야 되나? 댓글 왜 이렇게 아직도 슬프면 안 되지. 나 지금 사진 찍어달라고 하고 있는데. 됐어? 오케이. 또 뭐요? 또 마지막 하나 뭐 할까? 하트? 오케이, 오케이. 하트. 하트. 이렇게. 됐어. 고마워요. 이제 10분 남았는데 생일이 벌컥. 아, 오케이. 10분 남았는데 생일이 <clears throat> 이렇게 많은 분들이 축하를 해주시니 굉장히 진짜 감사한 마음이 들고요. 오늘 팬사인회 하면서도 팬분들이 이제 오실 때마다 생일 축하한다라는 말씀도 해주시고, 위버스에서도 어제 굉장히 많은 팬분들이 팬레터에 그리고 그 글 같은 것도 많이 남겨주시고, 그래서 뭐 저를 위해서 이벤트 같은 것도 해주시고 이런 걸 보고 이제 다 찾아봤거든요. 그래서 너무 너무 감동 많이 받았고 진짜로 이런 어제 위버스 글에도 남겼지만 이런 감사한 마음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고 앞으로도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겠습니다. 이제 진짜 가야 되니까 자, 갑니다. 시작할게. 나 작업하러 가야 돼 이제. 잘 자. 바이바이.